안녕하세요, 루시입니다. 제가 들고 있는 이게 뭐냐고요? <laughs> 짜잔! 아리따움에서 한정판으로 나온 유니콘 컬렉션이에요. 진짜 패키지부터 너무 예쁘죠? 이름만 들어도 너무 예쁜 유니콘 컬렉션이 나왔다니 정말 기대되시지 않으세요? 제가 이런 거 너무 좋아해서 나오자마자 질렀거든요. 오늘 모두 이렇게 쿠션 블러셔 두 개, 벨벳 틴트 두 개, 그리고 요즘 너무 핫한 이 아이 글리터까지 가져왔으니까요. 우리 재밌게 볼까요? 음! 그럼 먼저 지금 립이 너무 허전하니까 립부터 발라볼게요. 립은 컬러가 여섯 가지가 있었는데 모두 살 수가 없어서 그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이 두 컬러를 가지고 왔어요. 요거 먼저 일 호 유니크 로즈 컬러를 보여드릴게요. 제형은 약간 포근포근하고 구름 같은 그 페리페라 에어리 벨벳 제형과 완전 흡사해요. 음, 벨벳 제형이고 일 호는 청순하면서 차분한 느낌을 주기 좋은 컬러입니다. 다음 육 호 매직 라이드 컬러입니다. 요거는 진짜 매장 직원분들이 이 컬러를 엄청 추천해 주시더라고요. 매장 직원분들 다 요거 바른다고 엄청 강추를 하셨던 컬러입니다. 진짜 차분한 로즈 컬러인데 실제로 보시면 정말 정말 예뻐요. 가을 겨울에 바르기 너무나 좋은 컬러입니다. 먼저 요 일 호 유니크 로즈 컬러를 발라볼게요. 음, 오, 예쁘다. <laughs> 아까 질감이 페리페라 에어리 벨벳과 비슷하다고 했는데 오, 좀 더 진득하고 무거운 느낌으로 포근한 느낌이에요. 약간 달라요. 음, 컬러는 봄, 겨울에 쓰기 좋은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. 오, 예쁜데? <laughs> 이런 컬러입니다. 아, 착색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착색이 잘 돼서 지속력이 좋을 것 같아요. 요번엔 육 호 매직 라이드 컬러입니다. 음! 핑크빛인데 되게 연한 팥죽이 섞인 그런 느낌이에요. 오, 어떻게 보면 핑크인데 그냥 정말 흔한 핑크가 아니라 진짜 오, 어머, 어머, 너무 이쁘다. 저도 언제 막 팥죽 컬러 이런 거 발라보고 싶었는데 안 어울려가지고 너무 어두워지는 느낌이어서 못 발랐는데 요거는 약간 공주 느낌 나는 핑크? 팥죽인데 약간 공주 느낌 나는 아주 예쁜 예쁜 컬러예요. <laughs> 뭐라고 설명하지? 일반 시중에 나와있는 그런 팥죽 컬러에다가 핑크빛이 더 들어가는데 차분해가지고 어, 많은 분들에게 다 이렇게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컬러예요. 한번 꼭 요 테스트해보세요. 육 호 매직 라이드입니다. 다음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여러분들이 정말 환호하실 만한 제품인 것 같은데요. 요즘 정말 핫한 아이 글리터 제품입니다. 총 두 가지 호수가 있어서 요건 두 개 다 가져왔는데요. 일 호 스파클링 허니부터 보여드릴게요. 음, 역시나 이렇게 팁으로 돼 있고 일 호는 짜잔! 한 번만 쓱 그었는데도 발색이 꽤 잘 됩니다. 아니, 꽤가 아니라 정말 잘 되네. 일 호는 골드빛이 베이스인 제품이고 이 호 페어리 핑크는 핑크빛이 베이스인 제품입니다. 발색이 굉장히 좋네요. 요즘 로드샵에서 나오는 이런 제품들이 뭐 또 스틸라 매그니피센트 글리터 제품을 저렴이로 나오는 것 같은데요. 그러면 스틸라 제품이랑 같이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. 요거 일 호는 딱 봐도 키튼 카르마를 노려서 나온 제품인 것 같은데요. 요 키튼 카르마는 어, 저렴이들은 음, 발색이 좋긴 좋아도 요 발색만은 정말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. 요거 정말 발색이 좋아요. 아까 발랐던 요 아리따움 제품도 아까 처음에 발랐을 때 발색이 좋다고 했는데 요 스틸라 제품은 발색이 정말 진하고 좀 더 진해서 살을 이렇게 고르게 싹 다 커버하는 느낌이고 요거는 좀 더 물기가 많아서 고르지 못하게 발색이 좋은 느낌이었거든요. 근데 컬러로 봤을 때는 요 키튼 카르마가 붉은기가 더 많아서 애교살에 요거 어떻게 바르지 좀 불편하셨던 분, 불편하셨던 분들은 요 컬러가 훨씬 더 무난하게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요 이 호 컬러는 발렛 베이비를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. 요게 아리따움 유니콘 아이글리터 이 호고요. 요게 스틸라 발렛 베이비입니다. 요 발렛 베이비가 훨씬 더 연한 하얀 핑크고 요 유니콘 요것이 딱 봐도 핑크 요런 느낌입니다. 어 근데 요 두 개 중에서는 요게 훨씬 더 발색이 고르게 됐고 요거는 이렇게 뭉치듯이 발리는 감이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 한쪽에다가는 먼저 일 호 컬러를 발라볼게요. 음, 완전 반짝반짝. 어, 진짜 괜찮다. 진짜 이쁘다. 눈 위에도.
음, 괜찮은데? 진짜 이쁜데? 사실 스틸라 매그니피센트가 발색이 너무 좋고 컬러가 확실하다 보니까 초보자분들이 그냥 막 바르기에는 어려운 감이 있는 그런 제품인데 요거는 훨씬 더 데일리로 바르기에 적합한 것 같아요. 요거는 이 호입니다. 오, 요 핑크는 확실히 눈가를 환하고 하이라이트 주는 효과가 큰 것 같습니다. 다음 마지막입니다. 요거는 블러셔. 요것도 총 두 호수밖에 없어서 요거는 두 개 다 들고 왔어요. 일 호 로즈 피치랑 이 호 캔디 핑크가 있어요. 요거는 열어보면 어, 오, 요렇게 쿠션 퍼프가 들어있고 이렇게 완전 조그매요. 이렇게 두 손가락에 쏙 들어가는? 헉, 진짜 예쁘다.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뱅글뱅글 뭐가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한번 돌려서 섞어볼게요. 음, 모양은 유지가 되네요. 일 호 로즈 피치 먼저 발라볼게요. 헉, 너무, 너무 많이 발랐다. 어머나. 좀 닦아내고. 음, 진짜 요거 유니콘 컬러 잘 뽑았다. 정말 다 사랑스러운 컬러들 같아요. 우리 막 동화 속 뭐 공주나라, 뭐 유니크한 뭐 유니콘 뭐 그런 거를 떠올렸을 때 진짜 느껴지는 그런 컬러들? 동심이 느껴지는 그런 좀 막 아기자기 예쁜 컬러들? 요렇게. 오, 요거는 좀 컬러가 확실한 것 같아요. 평소에 블러셔로 포인트를 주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테스트해보세요. 다음 이 호인데 어, 요거는 특이하게 어, 형광기 도는 다홍빛에다가 여기 안에 연보라색 컬러가 들어있어요. 음, 한번 해볼까요? 섞어서, 어머나. 찍혔어, 퍼프로 문지르다가. 이거 주의하셔야겠어요. 잉. 요건 발색이 진해서 조금만 문질러도 될 것 같아요. 음. 역시 연보라색이 들어가서 확실히 피부톤을 이렇게 화사하게 만들어주네요. 음. 오, 요거는 진짜 피부가 하얀 분들이 바르면 정말 예쁠 그럴 컬러입니다. 우리 보통 쿠션 블러셔는 피부 표현을 이렇게 방해해가지고 잘 손이 안 가잖아요. 요거는 아예 안 그런 건 아닌데 그중에 정말 괜찮아요. <laughs> 우리 보통 바르는 그 에어 퍼프랑 음, 똑같은 제품인 것 같은데 어, 요걸로 바르니까 확실히 피부에 예쁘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. 피부 표현 방해하지 않고.
그리고 발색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몇 번만 두들겨도 바로 이렇게 발리기 때문에 막 여러 번 덧바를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이름만 들어도 너무 예쁜 그런 유니콘 시리즈가 나왔다고 해서 정말 바로 샀는데요. 역시나 패키지뿐만이 아니라 제품 컬러까지 너무 예쁘네요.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이 유니콘 시리즈는 한정이라고 하니까요. 여러분들 아리따움으로 얼른 달려가셔서 get하시길 바랄게요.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 가세요. 안녕! 다음에 또 봐요.